상속과 관련되어진 객체지향 언어의 다섯 번째 특징, 다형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다형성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다양한 형태가 존재한다라는 의미로 프로그래밍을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메커니즘을 가리킵니다. 소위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각각의 객체의 종류에 따라 서로 달라지는 코드들을 조건문들의 나열을 통해서 일일이 확인을 해서 프로그래밍하지 않더라도 그저 같은 방식으로 작성되어진 소스 코드를 통해 runtime 때 실제 그 객체가 어떤 객체이냐에 따라 서로 다르게 동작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프로그래밍을 좀 더 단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학생이라는 객체를 만들 때 보면 대학생이라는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 new 연산자를 통해서 대학생 객체를 만들어 그 대학생 객체에 대한 참조값을 참조 변수에 할당을 해주게 되겠죠. 참조 변수를 따로 선언을 하고 이후 객체를 할당하거나 혹은 참조 변수를 선언하면서 동시에 객체를 할당하는 일을 수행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과정은 내부적으로 new 연산자를 통해서 하나의 대학생 객체가 생성이 되어질 것이고 그때 생성되어진 대학생 객체의 참조값을 하나의 참조 변수에 저장해 줌으로써 우리는 이후 이 참조 변수를 통해서 동적 할당된 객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s라는 참조 변수가 갖고 있는 10번 영역에는 어떤 객체가 들어있는가는 어떻게 확인해 보냐면 이 s라는 변수 선언문에 변수의 타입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즉, 현재 이 s라는 변수는 10번 참조값을 갖고 있는데 10번 영역에 가면 대학생 객체가 있다라는 의미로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다만 super class 타입의 참조 변수를 통해서는 subclass 객체를 가리키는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는 참조 변수의 타입과 객체의 타입이 반드시 일치하는 데 반해서 이 upcasting이라는 상황에서는 super class 타입의 참조 변수를 만들어 놓고 그 참조 변수에다가 해당하는 클래스로부터 파생되어진 subclass 타입의 객체를 가리킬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동적 할당되어진 person의 파생 클래스인 대학생 클래스 객체를 생성을 하고 그때 얻어지는 참조값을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하는 행위는 내부적으로 new 연산자의 결과값을 person이라는 클래스 타입으로 암묵적 캐스팅한 결과를 집어넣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현재 대학생 객체를 생성을 했다 가정을 했을 때 현재 이 대학생 객체는 20번 ID 값을 갖고 있는 영역에 할당되었다라고 가정해 보자라는 거예요. 그 동적 할당되어진 객체의 참조 값은 현재 P라는 부모 타입의 참조 변수에다 집어넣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대학생 객체를 만들었으면 대학생 타입의 참조 변수에 넣어줘야 되겠지만 이 업캐스팅이라는 상황에서는 자식의 객체에 대한 참조값을 부모의 참조 변수가 유지하는 것을 허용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참조 변수가 가지고 있는 20번 영역에는 어떤 객체가 있는가 살펴보면 현재 이 상황에서는 person 타입의 객체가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 20번 영역에는 어떤 객체가 있어요? 대학생 객체가 있어요. 하지만 가만히 봤더니 20번 영역의 시작서부터 요만큼의 공간은 우리가 person 객체와 동일하더라라는 것이죠. 즉 P라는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가 가리키는 영역에는 워낙에는 대학생 객체가 있지만 이 대학생 객체가 person 객체 플러스 알파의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현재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로 대학생 객체 내부의 person 객체를 가리키는 형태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현재 대학생 객체의 참조값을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에 넣었다라고 해서 이쪽 객체가 person 객체로 변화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식 클래스 객체 내부에 존재하는 부모 클래스 영역을 가리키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사실 뭐 이 원리를 잘 활용을 해본다라고 하면 자바에서의 모든 클래스들은 Object라는 클래스로부터 파생되었기 때문에 Object 타입의 참조 변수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클래스 객체를 가리킬 수 있을 것이요. 심지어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도 wrapper 클래스 타입의 객체로 wrapping할 수 있다 보면 Object 타입의 참조 변수로는 모든 데이터를 가리키는데 활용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특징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자, 반면에 downcasting이라는 상황, 즉 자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로 부모 객체를 가리키는 것은 기본적으로 허용해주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작성을 하면 컴파일 오류가 발생이 되어지는데, 자, 역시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면 person이라는 객체를 생성을 했고 그 객체가 30번 영역에 할당되었다라고 했을 때 현재 그 person에 대한 참조값을 person의 자식 클래스 타입인 대학생이라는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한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S라는 참조 변수가 가리키는 30번 영역에 가보면 대학생 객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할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실제 30번 영역에 가보면 대학생 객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person 객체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즉, 이 참조 변수를 통해서 이런 영역에 접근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돼 버리고 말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식의 참조 변수를 통해 부모 객체를 가리키는 downcasting은 허용해주고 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물론 person 객체를 생성을 하고 나서 그것을 명시적 cast 연산자를 이용을 해서 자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로 캐스팅해서 집어넣으면 컴파일 오류는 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 s라는 참조 변수가 가리키는 영역에는 person 타입의 객체밖에는 없기 때문에 실행 중에 이런 부분들을 접근하게 되어지면 오류가 발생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주의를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downcasting은 언제든지 사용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냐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 downcasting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 앞서서 소개했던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를 다시 자기 타입의 참조 변수로 downcasting 하는 경우에만 사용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가정을 해봅시다. 자, 대학생 클래스 객체를 생성을 하고 그 생성되어진 대학생 객체에 대한 참조값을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 p에 저장했다라고 했을 때 현재 p라는 참조 변수는 person 타입이 있다 보니까 p라는 참조 변수를 통해서는 이 person 영역밖에는 접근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40번 영역에는 실제 대학생 객체가 있으니까 이 대학생 클래스에서 정의되어진 모든 영역에 접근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이 40번이라는 참조값을 대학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다 넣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뭐 이렇게 s라는 대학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를 넣어주고 거기에 p의 값을 할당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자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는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값을 집어넣는 것이 기본적으로 허용되지 않잖아요. 컴파일 타임 때 오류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오류를 모면하기 위해서 명시적 cast 연산자를 통해서 원래 내 타입의 클래스 타입으로 캐스팅해 준다라고 하면 현재 참조값을 저장해 주면서 할당 연산자의 양쪽의 타입을 일치시켜서 오류를 회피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모든 person 타입의 참조값을 다 이렇게 캐스팅해서 집어넣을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내 타입으로 캐스팅해서 원래 내 타입의 참조 변수에만 집어넣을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유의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속과 관련되어지는 다형성은 언제 왜 사용을 할까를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어떤 함수의 매개 변수의 타입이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다라고 한다면 암묵적으로 이 함수는 이 person으로부터 상속받은 모든 자식 객체들을 다 전달받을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될 거예요. method overloading 없이 그저 하나의 함수만 정의해 놓고 나서도 모든 person 이하의 객체들을 전달받아서 어떤 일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 부분은 method overloading을 통해서 구현해 볼 수도 있어요. 대신 하나의 함수가 아니라 그때는 각각의 자식 클래스 타입으로 함수들을 따로따로 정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대안적으로 해볼 수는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의 배열을 선언한다라고 했을 때 그 배열을 소위 부모 클래스 타입의 배열로 만들어 놓는다라고 한다면, 즉 이 예에서처럼 person 타입의 배열을 만들어 놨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이 person 타입의 배열에는 person 객체를 집어넣는 것이 기본일 거예요. 하지만 이 배열이라는 것이 어차피 참조 변수들의 배열이다 보니까 각각의 배열 요소에 대한 참조 변수의 객체를 할당하는 시점에 내 타입뿐만 아니라 나의 자식 객체의 타입을 할당을 해주는 일도 가능하더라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person 타입의 배열을 만들어 놓는다면 person 객체들뿐만 아니라 person으로부터 파생되어진 다양한 학생 객체들도 하나의 배열로 묶어낼 수 있다라는 아주 강력하고도 유용한 특징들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 plist라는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는 그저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 즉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이기 때문에 실제 내가 가리키는 대상이 자식 객체이다 하더라도 이 자식 객체 중에 부모 클래스 영역 부분밖에는 접근을 못하게 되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downcasting에 대한 내용들을 적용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정리해서 본다라고 하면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를 통해서, 소위 super class 타입의 참조 변수를 통해서 subclass 객체를 가리키고 있는 상황에서 super class 타입의 참조 변수로는 부모 클래스에서 정의되어진 멤버에는 잘 접근이 될 거예요. 하지만 부모 클래스에는 없으나 자식 클래스에서 추가되어진 멤버에는 기본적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 경우를 위해서 우리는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를 자식의 타입으로 downcasting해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반드시 원래 내 타입으로 downcasting하는 것만 가능하다라는 점 유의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overriding 된 멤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보면 C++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업캐스팅 되어진 포인터를 통해서는 overriding 된 멤버조차도 부모 클래스에서 정의되어진 멤버에만 접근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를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가상함수라는 개념을 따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 자바에서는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를 통해서 overriding 된 멤버에 접근하게 되어지면 무조건 subclass에서 재정의 되어진 멤버에 접근하게 되어진다 라는 특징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정리해서 본다라고 하면 우리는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를 통해서 super class에서 정의되어진 멤버나 재정의 되어진 멤버는 각각 원하는 멤버에 적절하게 접근이 될 거예요. 오로지 subclass에서 추가되어진 멤버에 접근하기 위해서만 다음과 같이 downcasting 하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주면 된다라는 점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업캐스팅된 참조 변수를 통해서 가리켜주는 실제 자식 객체는 원래 내 타입으로 downcasting해서 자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로 받아서 이후 쭉 사용을 해볼 수도 있지만 단지 내가 한 번에 호출만 하고 만다라고 한다면 직접 다음과 같이 cast 연산자의 결과를 가지고서 method를 호출하는 구문을 작성할 수 있는데 이때 주의할 것은 요 괄호를 꼭 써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구문에서 보면 cast 연산자와 멤버 참조 연산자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순위가 더 높은 것이 멤버 참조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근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P라는 참조 변수를 downcasting 한 결과에 대해서 멤버 참조하기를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괄호를 써줘야지만 한다. 이게 좀 복잡하면 그냥 나눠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서 작성했던 person과 대학생 클래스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서 다형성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간단하기 위해서 각 클래스의 toString이라는 method는 생략을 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재정의에 대한 얘기들을 다루기 위해서 whoareyo라는 method를 person이라는 클래스 쪽으로 옮겼었었는데 이 역시 제일 처음에 다뤘던 것처럼 person의 whoareyo는 제거하고 대학생 클래스의 whoareyo를 둠으로써 whoareyo는 대학생 클래스만의 method로 정의를 해두어 봅시다. 자, 기본적으로 대학생이라는 객체를 만들면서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로, 즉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로 대학생 객체에 대한 참조값을 전달받을 수 있었고 그 상태에서 여덟 번째 줄처럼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이기 때문에 person 클래스에서 정의되어진 method를 호출하는 것은 downcasting 없이 직접 호출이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만약에 대학생 클래스, 즉 자식 클래스에서 추가되어진 멤버에 접근하게 되어지면 컴파일 오류가 발생되는데 사실 이 컴파일러가 컴파일하는 기준은 하나의 method 호출문을 만나면 이 참조 변수가 가리키는 타입에 이런 멤버가 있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어집니다. 현재 person이라는 클래스에는 whoareyo라는 method가 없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자, 더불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downcasting, 즉 부모 타입의 객체를 자식의 객체가 가리키도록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 허용되어지지 않는 것이고 요 세 번째 나와 있는 것처럼 부모 타입의 참조 변수를 억지로 자식 클래스 타입의 객체로 downcasting 해가지고서 접근해 볼 수는 있으나 현재 이 참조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객체는 person 객체이기 때문에 person에는 whoareyo가 없잖아요. 이런 method 자체가 호출이 제대로 일어날 수가 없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예외 처리에 대해서는 다루지는 않았었는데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프로그램이 실행 시 이 구문에서 잘못된 캐스팅으로 인해서 예외가 발생을 하면 이 catch절로 전달되어져서 예외 메시지가 적절하게 출력이 되어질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표현들 모두가 다 허용이 되어지지 않는 것이고, 자, 우리가 오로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자식에서 추가되어진 멤버 whoareyo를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를 자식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로 다운캐스팅 해주는, 원래 내 타입으로 다운캐스팅 한 이후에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다양한 자식 객체들을 하나의 배열에 묶어놨다 하더라도 적절하게 각 객체들에 대한 모든 멤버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됐어요. 자, 그런데 하나 문제가 있는 것이 배열이다라고 하면 다수의 데이터들의 묶음이다 보니까 현재 같이 배열의 몇 번째 요소가 어떤 객체인지를 식별하고 있어야지만 downcasting을 할지 말지, 또 downcasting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타입으로 downcasting 할지 등등을 결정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를 위해서 자바에서는 instance of라는 연산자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사용하는 방법은 instance of 연산자의 앞쪽 피연산자항에 참조 변수를 써주고 뒤쪽 피연산자항에 클래스 이름을 써주면 이 참조 변수가 가리키는 객체가 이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졌는지를 참 거짓으로 반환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업캐스팅 되어진 참조 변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특정 클래스 타입으로 downcasting 하기 전에 instance of 연산자를 통해서 얘가 원래 이 클래스 타입으로 만들어진 객체인지를 명확하게 한번 확인해 보고 나서 그리고 downcasting 해주면 안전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상속과 관련되어진 다형성 특징은 다음과 같이 배열을 통해서 사용을 할 때 그 강력함이 발휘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현재 plist라는 person의 배열은 하나의 참조 변수를 통해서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 두 개를 하나의 배열로 묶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참조 변수에다가는 person 객체를, 두 번째 참조 변수에다가는 대학생 객체를 각각 만들어서 집어넣은 것이에요. plist 1번이라는 것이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이니까 자식 객체에 대한 참조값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후 우리가 반복문을 통해 가지고서 반복적으로 처리하되, 자, for each 구문이죠. plist로부터 하나 끄집어내면 그건 person 타입의 참조값일 테니까 person 타입의 참조 변수를 두어서 person에서 정의되어진 멤버는 그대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이고, 자식에서 추가되어진 whoareyo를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내 타입인지 instance of 연산자를 통해서 검사한 후에 downcasting해서 호출을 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0번 요소인 경우에는 얘가 false 값이 나올 테니까 이 구문이 수행이 안 될 것이고 1번 요소인 경우에 한해서만 이 구문이 적절하게 호출이 되어질 것이죠. 이 예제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지는 않았지만, 자, 만약에 whoareyo라는 method가 person에서 정의되어져 있고 대학생에서 재정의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굳이 instance of 연산자 비교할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p.whoareyo라고 호출을 해주면 자식 클래스에서 재정의 되어진 method가 알아서 호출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우리 앞서서 Object라는 클래스에서 제공되어지는 몇 가지 method들 중에서 재정의 가능한 method들 중에 equals라는 method가 있다라는 것을 소개했었죠. 기본적으로 현재 객체가 다른 객체와 같은지를 비교하기 위해서 equal equal 연산자는 그저 참조 변수의 값만 비교하기 때문에 참조 변수의 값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객체가 가지고 있는 값을 비교하도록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equals라는 method를 재정의해 주도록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문자열들을 비교할 때에도 equals라는 method를 통해서 반드시 비교해 줘야지만 공정한 비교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내 클래스에다가 equals method를 재정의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재정의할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이 작성하는 것을 추천을 해봅니다. 자, 기본적으로 equals라는 method는 Object 클래스의 멤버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Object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고 boolean의 결과값을 반환을 하는 그런 public method가 되어져요. 자, 함수의 method가 Object 타입이다 보니까 사실 어떤 클래스의 equals method는 어떠한 객체도 전달받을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게 되어집니다. 자, 다만 현재 person의 equals다라고 하면 person의 객체만 비교할 가능성들이 있겠죠. 따라서 제일 먼저 해볼 것은 현재 매개 변수의 값이 null 값이 아닌지를 비교해봐서, 즉 객체가 할당되어져 있는 상태인지를 비교해보고 객체가 할당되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person으로부터 만들어진 객체인지를 비교해 봐야 되겠죠. 자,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한 경우라면 매개 변수로 전달받은 객체가 또 다른 person 객체이다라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비교해 볼 만한 가치가 없는 영 다른 객체이거나 아직 객체가 할당되어 있지 않은 상태일 테니까 바로 false 값을 반환해 주도록 처리해 주면 될 거예요. 자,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 한해서는 이제 Object로 전달받은 것은 person 타입의 객체이다라는 것이 확인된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다운캐스팅 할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다운캐스팅 되어진 결과에 따라 현재 내 객체의 나이와 이름이 모두 다 일치한다라고 하면 같은 객체이다라는 형태로 판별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의 person 객체가 같다라는 것을 판별을 하기 위해서 어떤 속성들을 비교할 것인지는 각 프로그래머가 상황에 맞춰서 작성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상속과 관련되어진 다형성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 우리가 상속을 사용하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상속과 관련되어진 다형성 특징을 이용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중요하고도 자주 사용되어진 특징들이니까 그 특징들 잘 이해해 둘 수 있었으면 좋겠고, 업캐스팅된 참조 변수를 통해서 어떻게 실제 객체의 각각의 멤버들을 효율적이고 또 간단하게 호출할 수 있는지 정리해 둘 수 있기 바랍니다. 예, 수고했습니다.